베드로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느냐?
같은 질문 세 번 받은 베드로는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님, 주님은 모든 것 다 아십니다. 내가 주님 얼마나 사랑하는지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만약 주님이 계속해서 세 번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여러분들은 무엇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우리말 성경에는 잘 구별되지 않지만 헬라 성경에는 세 주님의 질문과 베드로의 대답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주님이 베드로에게 첫 번째, 두 번째 주님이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었을 때는 아가파스메 하느냐, 내가 십자가 지고 너를 사랑했던, 죽음을 내걸고 목숨 걸고 사랑했던 그 사랑으로 내가 나 사랑할 수 있느냐. 그런데 베드로가 주님, 내 주님 사랑합니다라고 대답한 것은 필로세, 나는 필리아의 사랑, 그저 인간적 우정적인 사랑으로 주님 사랑합니다. 그때 세 번째 주님이 베드로에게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었을 때는 아가파스메 하느냐가 아니라 필레이스메 하느냐, 내가 너를 목숨 걸고 사랑했던 것처럼 그런 사랑 아니고 너가 말한 대로 인간적인 사랑으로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데 정말로 인간적인 사랑으로라도 나를 사랑할 수 있느냐. 세상적 인간적 그저 친구에게 주고받는 그런 작은 우정적인 사랑으로라도 그 사랑으로도 나를 사랑할 수 있느냐. 그때 베드로가 필로세, 주님이 나를 사랑했던 그 엄청난 사랑으로는 주님을 사랑할 수 없지만 인간적으로 계산적으로 다 먼저 사랑하고 나머지 사랑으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했던 그 뜨거운 사랑으로 내가 주님 못 사랑하지만 내가 첫째, 둘째, 셋째 다 사랑하고 나머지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주님 사랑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러면 내 양을 먹이라. 무슨 말씀입니까? 인간적인 사랑으로라도 계산적인 사랑으로라도 나를 사랑할 수 있다면 내 양을 먹이라. 다시 시작해라. 그럼 주님이 사랑했던 그 아가페 사랑으로 할 수 없지만 이기적이고 인간적인 나를 더 많이 사랑하고 남는 그 보잘것없는 그 사랑으로라도 주님 사랑하기를 주님이 원하십니다. 인생의 해답은 우리가 얼마나 주님 사랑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목회의 성공은 내가 얼마나 주님 사랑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총대 여러분, 우리 모두 다시 함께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깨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주님 사랑 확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에 대한 사랑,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세상의 그 무엇보다가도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목사님, 장로님, 주님 사랑하는 우리 교회 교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이 있다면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이 있습니다. 종의 마음이 있습니다. 섬기려는 마음이 생겨납니다. 그리하여 영혼을 건지는 일에 목숨 걸고 최선 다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출발한 복음의 신을 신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 다 일어나셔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한번 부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두 손 들고 부르면 좋겠습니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
우리 선배 목사님들이 이 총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했던 것처럼 저를 비롯해서 또 이렇게 훌륭하신 우리 임원들과 함께 한 해 동안 충성스럽게 총회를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ll, thank you very much. I'm pleased to join you tonight to welcome all of you to the thirty-second General Assembly of the Korean American Presbyterian Church. And I salute you on behalf of the California State Synod. We extend to you our very best wishes and congratulations on this auspicious occasion. Mister Moderator.
에, 존경하는 종대 여러분, 에, 본국의 합동측 총회장으로서 오늘 여러분의 총회하는 모습을 보면서 마치 세계 예수교 장로교회 유엔 총회 같은 느낌을 갖습니다. 저는 신임 총회장 박헌성 목사님을 안 지 한 일 년 됩니다. 실력과 역력, 미래의 지향적인 역사관과 신학관, 개혁사상을 충분히 갖추어서 본 교단과 함께 손을 잡고 형제 교단으로서의 세계 선교에 크게 공헌할 걸로 깊이 생각을 합니다. 지성과 독서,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역사에 크게 공헌할 신임 총회장과 함께 여러분의 섬기는 교회가 날로 부흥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꼭 이룰 것을 확신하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패 제이십구 호 미주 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장 나성 열린문교회 박헌성 목사. 목사님께서는 미주 한예수교 장로회 제삼십이 회 총회장으로 취임하시어 교단 발전의 모국의 홍보대사로서 탁월한 지도력과 인화력으로 전심전력하시며 헌신하실 것을 기대하며 모든 동문들의 진심 어린 따뜻한 축하의 마음을 입회에 담아 드립니다. 주 이천팔 년 오월 이십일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총동창회 회장 길자연 목사, 후원이사장 옥한음 목사, 상임총무 하규호 목사.
나성 열린문교회 당회원 일동이 사랑하는 당회장 목사님 총회장 취임을 축하하며 기쁨으로 기념 메달을 준비했습니다. 당회장, 당회 서기 김명철 장로님과 주일학교 학생 대표로 심재영 군과 심, 김민지 양이 나오셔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총회장 취임을 축하드리며 많은 회, 어, 화환과 화분을 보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특별히 나성열린문교회 각 선교회에서 사랑합니다 목사님 그렇게 화분에 리본을 써서 사랑으로 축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